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대한민국에서 노잼 도시를 생각해보면 딱 두 군데가 생각나잖아. 바로 대전이랑 울산인데, 대전은 사실 찾아보면 재미있는 것들이 꽤 있거든. 성심당이라든지 튀김 소보로라든지. 그럼 울산은 왜 노잼 도시일까? 울산이 노잼 도시로 인식된 건 바로 공업도시라는 인식 때문인데, 우리나라 최대 공업단지가 울산에 자리를 잡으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칙칙하다고 느끼는 거야. 사실 울산에도 놀만한 게 생각보다 많거든. 태화강 view도 엄청 멋지고 해가 가장 먼저 뜬다는 간절곶도 울산에 있는 관광지야. 그리고 울산의 차세대 랜드마크로 떠오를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 유에코가 있거든. 유에코는 서울의 코엑스나 부산의 벡스코처럼 회의와 여행, 각종 전시, 박람회 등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전시 컨벤션 센터야. 케이티엑스 울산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라 타 지역에서의 접근성도 뛰어나고 차로 이동하는 경우 주차도 팔백 대나 가능하지. 작년 한 해 동안만 울산 스포츠 레저 산업주간, 울산 베이비 페어, 울산 건축 박람회 등 엄청 다양한 행사가 열렸고, 올해도 울산 패쇼나 울산 국제 아트페어, 전국체육대회 등이 열린다고 하니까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아. 사실 울산이 참 재미있는 도시인 게 고래에 진심이라 유에코 건물 모양도 고래고 지하철이 없어서 사람들이 고래를 타고